증오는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. 루트비히 판 베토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증오는 그 마음을 품는 자에게 다시 돌아간다. 이 말은 단순한 도덕적 충고가 아닙니다. 우리가 품는 감정이 결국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를 보여주는 정확하고 냉철한 통찰입니다. 첫 번째, 증오는 결국 자기 자신을 해친다. 증오는 누군가를 향해 뻗는 감정처럼 보이지만 그 감정의 불꽃은 내 안에서 타오르며 나를 태우기 시작합니다. 한번 품은 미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상대가 아닌 나를 끊임없이 자극하고 지치게 만들고 무너뜨립니다. 마음의 평화는 멀어지고 결국 상처는 내 안에 남게 되죠. 두 번째, 감정은 선택이고 그 선택이 삶을 만든다. 우리가 어떤 감정을 키우느냐에 따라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 미움에 머무는 사람은 점점 더 세상과 자신에게 날카로워지고 용서를 택한 사람은 고통을 품은 채로도 자신을 지켜냅니다. 이건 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위해 강해지기로 한 선택입니다. 세 번째, 나를 위한 용서, 나를 위한 평화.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잊지 못해도 됩니다. 그저 그 감정을 계속 쥐고 살아가는 대신 한 발 놓아보는 겁니다. 증오를 내려놓는 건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닙니다. 오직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. 증오는 다시 돌아옵니다. 용서는 앞으로 나아갑니다. 우리가 어떤 감정을 선택하느냐는 단지 오늘의 기분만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. 그건 내일의 나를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을 결정짓는 길이 됩니다. 내 마음의 주인은 결국 나입니다. 이젠 그 마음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품고 무엇을 놓아야 할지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봐야 할 시간입니다.